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지금 30% 정도, 어제 저가에 만약 어제만 사셨을 분들이라면 수익이 훨씬 더 높을 거고, 내일까지 이야기를 해드리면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일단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상한가를 말아 올렸기 때문에 흔들지 않는다면 상당히 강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내일 이제 이 위에 9,200원대 구간에 11선 자리, 이 구간대까지 노릴 수가 있는 거니까. 장중 강세 종목이 이제 추세가 유지되는지, 그리고 내가 이게 거래를 하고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부분들, 상승의 유지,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다른 거 없고요. 아침 하루에 이제 봤을 때 이제 저점의 상승이에요. 저점의 상승이 굉장히 중요한데, 아침에 이제 시가를 이제 들어주고 나서 시가를 갭상승이 나오고 고가를 만들었죠. 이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 다음에 아래로 밀렸다가 이제 회복하는 거, 아침에 박스권 이야기 했고요. 이 7,300원에서 7,000원의 박스다. 여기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부분들을 체크를 하는 건데, 아래쪽으로 빠진다고 하면은 이제 6,700원 정도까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6,700원도 깨지면 하루에 이제 한 두 칸이 하나가 더 빠지는 거니까 그날은 좀 밀릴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 근데 그 안에 지켜주고 이제 회복을 했죠. 회복을 하고 고가 갱신의 의미가 있다라는 이야기 했어요. 어떤 파동이든 간에 이제 고가를 돌파했다가 그 전에 나왔던 저가를 깨거나 이러면 하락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거고, 저가를 이렇게 깼다가 고가를 돌파하는 형태가 나온다면 상승에 대한 의미가 큽니다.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여기서 돌파를 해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분할 매도를 진행을 한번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수익하고 남은 부분, 일본 차트에서 일단 빨간 선을 깨고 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쉬는 부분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이는 부분으로 봤을 때 이제 300원 정도 수준의 이 고가 구간이니까 이 고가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들이 미세하게라도 저점을 계속 올려주죠. 맞죠? 그러니까 내가 이 구간을 기준점으로 밑으로 깨지면은 수익 실현을 해버리겠다, 던져버리겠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보유를 한다면 강한 종목이라면 절대로 그 자리를 다시 밀리지 않고요. 만약 여기서 또 흔들리고 깼다가 올라오고 이러면 일단 계속 뭐 패턴을 만들어 가거나 싸움질을 계속 하는 거죠. 매수세가 이기거나 이런 싸움질이 아니라, 누구는 떨어질 것 같고 누구는 빠질 것 같고 해서 치고받고 계속 싸우는 식이에요. 이 싸우는 식이 돼버리면은 이제 피곤해지죠. 단기 매매라든지 혹은 내가 수익이 좀 많이 나 있는 상태라면 오히려 수익을 이제 유지하고 싶은 욕구가 좀 클 거라는 거죠. 그 욕구대로 움직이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한번 고가에서 밀려오고 나서 이제 반등 나왔을 때 여기를 또 이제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자리가 될 수 있죠. 여기를 만들어냈어요. 그 다음에 저가를 만들어냈죠. 그러면 이 구간을 선을 쭉 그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이제 대응이 투명해지게 되죠. 한번 꺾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박스가 나왔으니까, 보통 파동이라고 하거나 이제 상승 움직일 때 우리가 얘기를 하면 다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뭐 이렇게 나오거나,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발산, 수렴, 발산, 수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잖아요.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보게 되면 이 두 개의 선을 이렇게 쭉 그어 놓은 상태에서 여기가 깨지면 이제 뭐 익절하든지 어떤 매매 결정을 해야 될 거고, 돌파하게 되면 수렴한 상태에 돌파를 하고 고가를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로 유지가 되면 이제 추세죠. 추세는 방향이고 비추세는 방향이 아니잖아요. 맞죠? 추세는 방향을 나타내는 거고 비추세는 이제 박스를 나타낸다고 얘기를 하고 봤을 때, 비추세라고 하는 거는 가격을 기준점으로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추세와 방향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평 방향성 있는 지표를 가지고 대응을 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수렴하는 상태에선 비추세 매매를 하는 게 맞을 거고, 방향성이 나오는 시장이나 상황에서는 이평 기준으로 매매를 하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여기서 이제 빨간 선을 어쨌든 한 번도 안 깨고 상태 상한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한가가 깨지지 않는다라면 이제 홀딩을 하면 내일은 11선 뭐 만원대 뭐 이 구간대까지 노릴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러면 이제 남은 수량이 오늘 수익 실현을 좀 많이 하고 남은 부분이 좀 적다 하더라도 앞으로 좀 더 이제 볼 수 있는 여유가 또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수익 부분들도 우리가 챙길 수가 있겠죠. 오늘 이브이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지금 30% 정도, 그리고 어제 저가에 만약 어제만 사셨을 분들이라면 수익 훨씬 더 높을 거고, 추가 매수를 했을 때 좀 비중이 좀 처음 했을 때보다 솔직히 더 많이 좀 했을 경우에는 이 정도, 안 그러면 20% 좀 넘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내일까지 이야기를 해드리면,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일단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상한가를 말아 올렸기 때문에 흔들지 않는다면 상당히 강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내일 이제 이 위에 9,200원대 구간에 11선 자리, 오늘 올라옴으로써 11선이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살짝 꺾여 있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이제 올라와서 가격이 횡보하는 구간이 되겠죠. 급등했던 종목들은 이평선이 장중에도 각도 자체가 워낙에 변하기 때문에 단기 이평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급등주는 방향을 체크를 하되 가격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게 대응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은 이제 이 자리, 그리고 여기 있는 자리, 여기 있는 저가 자리, 그렇죠? 그럼 여기 구간하고 이 구간이 일단 내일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될 겁니다. 시가가 어디서 출발하느냐가 중요하겠지만, 시가가 뭐 좀 이 정도에서 낮게 출발할 수도 있고, 혹은 생각외로 또 높게 출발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 위로 봐야 되는 거고, 아래서 흔드는 거 오늘 대응하는 부분들은 비슷합니다. 근데 내일 정도면은 사실 만족할 만한 어떤 수익률이 나타날 수 있고, 1차 어떤 목표로 생각했던 자리보다는 어쨌든 더 올라가는 무조건 더 수익나는 부분이니까 오늘 상한가 있는 이제 마감하는지만 이제 체크하면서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건 장중에 흐름이 움직일 때 분차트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내가 홀딩하거나 뭐 이탈하거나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들, 잘 가는 종목들을 항상 잡았을 때 어떻게 신경을 써야 되는지, 추세와 비추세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가격이 깨지는 부분들이 일단 중요하니까 이평을 단기 이평이나 일봉이나 일봉에서 5일선 이런 걸 대응하기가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을 제외하고 봤을 때 단타를 치거나 이제 스캘핑이나 이런 부분들을 하는 부분에서는 올라오면 팔고 또 밑에서 잡을 것 같으면 또 잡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매매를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매매를 하는 거는 이제 사실상으로 쉽지 않고, 우리가 단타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거나 혹은 이제 오버나이트 해가지고 스윙이나 이런 부분들로 가져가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고가는 다 먹을 수가 없어요. 추세를 매매를 하려면 이거 깨졌을 때 이걸 팔아야 되는 거니까, 깨지게 되면 여기서 팔아야 되는 거죠. 그러지 않으면 여기까지 그냥 아 올라갈 때 팔아야지, 그러면 여기서 계속 오늘 여기서는 올라갈 때 파는 것도 너무 급등락이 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대응하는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기준점이 됐을 때는 그럼 여기서 팔면 팔아버리면 여기까지 또 올라오고 또 여기까지 올라오는 걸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좀 내가 추세를 보려면은 이탈을 하느냐 마느냐를 봐야 되는 거고, 내가 단타를 먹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올려쳤을 때 팔아야겠죠. 언제? 뭐 이 빨간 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졌고 멀어졌을 때, 이평과 주가가 이평이 멀어지면 다시 회귀하는 본능이 언젠가는 나타나니까요. 단타하고 어제 제가 강의를 초막 강의를 했을 때 이제 단타라는 것과 이제 뭐 추세 매매라는 부분들의 비교를 했었죠. 그래서 내가 어느 쪽인지, 내가 지금 화장실을 갔는데 앉아서 볼일을 하러 갔지 서서 볼일을 봤는지 정해놓고 가는 거잖아요. 물론 몸에서 알지만, 예, 그 둘 중에 하나를 정해서 달아가야 되는데, 단타로 들어가는데 좀 밀리는데 아직도 좋아서 추세로 바꾼다든지, 추세로 들어갔는데 단타로 해버린다든지, 이러면 매매가 기준점이 완전히 두 개가 틀리기 때문에 오히려 사야 될 때 팔아야 되고 팔아야 될 때 사야 되는 이 두 가지에 왔다 갔다 내가 심리가 바뀌면 기준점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그러면 매매가 잘 되지 않으니까 내가 뭘 무슨 마음으로 들어갔는지가 중요하니까 그 부분을 체크하고 매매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